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미술 제이입니다.
송이
이번 시간에는 점, 도트로 세계를 평정한 작가 쿠사마 야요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면 가득 반복되는 그물 무늬, 그리고 중앙에 자리한 도트로 채워진 호박 하나. 이 작품은 쿠사마 야요이의 대표작 호박 시리즈입니다. 호박이라는 익숙한 소재에 노란색, 붉은색, 검은색 등 원색을 이용해 단순하지만 강렬함을 주는 그녀만의 독창적 작업은 많은 전시에서 소개하였고 국내외 옥션의 단골 작품으로 우리에게 익숙한 이미지입니다. 또한 제주 본태박물관, 과천 국립현대미술관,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 등 국내 여러 곳에 호박, 무한 거울의 방 등의 작품이 설치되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쉽게 만나볼 수 있습니다.
쿠사마 야요이는 세계에서 가장 많은 작품을 판매한 작가 중 한 명으로 현재에도 많은 사람들이 소장하고 싶어하는 작가입니다. 인기를 실감할 수 있듯이 지난 몇 년간 쿠사마의 작품은 크게 상승하였는데요. 천구백구십일 년 호박의 경우 이천칠 년 경매에서는 십이만 천 달러에 거래가 되었으나 최근 이천십구 년 경매에서는 열 배가 넘는 가격인 약 백오십만 불에 거래되었습니다. 같은 시리즈 중 초록색 호박의 경우에도 세로 십사 센티미터, 가로 십팔 센티미터 작품이 이천칠 년 이만 팔천 불에 소더비 경매에서 낙찰되었으나 이천십구 년에는 유사한 작품이 약 사십만 불에 낙찰된 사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작이 이천칠 년작에 비해 크기가 조금 큰 것을 감안하더라도 가격이 얼마나 상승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호박 시리즈 외에 그물 모양의 네트 시리즈 또한 가격이 상승하였습니다. 이천칠 년에 무한한 네트가 사만 팔천 불에 뉴욕 소더비 경매에서 낙찰되었으나 최근 이천십구 년 삼월에는 이십삼만 불에 거래되어서 약 다섯 배 상승하였습니다.
단순한 색상에 단순한 형태의 물방울과 그물 무늬로 가득한 쿠사마의 그림은 왜 이렇게 상승하며 컬렉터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걸까요? 그 답을 찾기 위해서는 쿠사마의 생애와 작품 세계에 대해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쿠사마 야요이는 천구백이십구 년 나가노에서 출생하였으며 교토 시립예술대학교에서 미술을 공부하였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쿠사마는 무한 넷, 인피니트 넷이라는 제목의 작품을 발표하게 되는데요. 캔버스 전체를 복잡하게 얽힌 그물 문양으로 그린 무한한 네트 연작의 첫 번째 작품입니다. 이 그림은 쿠사마의 가장 큰 특징인 일정한 패턴의 반복을 보여주는 전형적인 작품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작품에서 보이는 이런 강박적인 성격이 어린 시절 어머니에게 받았던 육체적 학대와 그로 인한 망상에서 기인한다고 보았습니다.
이후 천구백오십칠 년 쿠사마는 뉴욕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전위적 퍼포먼스와 해프닝, 회화, 조각 등을 선보이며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였습니다. 뉴욕에서 활동하던 시기 여성, 비서구인이라는 조건으로 인해 팝아트의 주류에 속하지 못하였기에 남성 주도의 팝아트를 날카롭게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그녀는 수백 개의 부드러운 남근 조각들로 의자와 테이블 같은 가구들이 표면을 덮은 작품으로 남근 구조물을 통해 남성 주도적인 미술계를 위트 있게 조롱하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중반부터는 무한함을 경험할 수 있는 작품을 제작하였습니다. 무한의 거울방이라는 이름의 설치 작업으로 작품에는 끊임없이 이어지는 거울 속에서 반복과 그 속에 있는 나의 반복을 보여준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또한 무한함을 퍼포먼스로도 표현하고자 하였는데요. 뉴욕에서 천구백육십구 년 선보인 죽은 자를 깨우는 대주연에서는 누드로 연출하는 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이 외에도 여러 퍼포먼스 작업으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베니스 비엔날레에서 그녀는 초청받지 못한 작가로서 전시장 앞 잔디에 약 천오백여 개의 물방울 무늬 오브제를 설치하였습니다. 개당 이 달러였던 쿠사마의 사인이 적힌 수많은 물방울로 관람객의 관심을 받았고 이 퍼포먼스를 통해 이듬해 베니스 비엔날레에 초청장을 받기도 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미국 생활을 정리하고 도쿄로 돌아온 그녀는 거울을 소재로 하는 작업, 물방울 무늬, 그물 형태 문양이 반복되는 네트 시리즈 등을 확장시켜 다양한 작품을 발표하였습니다. 트레이드 마크가 된 호박 시리즈도 본격적으로 제작하였고 현재까지도 지속적인 작업의 모티브로서 네트와 도트 등을 소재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노란색 배경에 무수히 많은 검은색 도트가 있습니다. 그 중앙에 대형 호박과 그 옆에 쿠사마가 앉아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강박과 트라우마에서 비롯된 그녀의 작품 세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성장 배경에서 연유한 강박증과 편집증, 환각증의 고통을 숨기지 않고 드러내 작품으로 승화시킨 것입니다. 점으로 대표되는 쿠사마의 작업은 자신만의 환상과 꿈, 그리고 무한한 세계를 상징합니다.
쿠사마는 그녀의 아이콘이 된 호박을 주제로 다양한 작품 활동을 펼쳤는데요. 일본 나오시마 등 세계 곳곳에서 물방울 무늬 호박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 있습니다. 그녀의 호박에 대한 생각은 쿠사마가 호박에 대해 쓴 글을 보면 엿볼 수 있습니다. 그녀에게 호박은 어린 시절 교감하던 자연을 상징하고 넉넉함 그리고 순수함을 의미합니다.
쿠사마 야요이는 천구백구십삼 년 베니스 비엔날레 일본 작가로 선정되어 국제미술계의 명성을 얻기 시작합니다. 동양인이자 여성으로 남성 작가 위주의 미술계에서 뚜렷한 자기만의 색으로 이후 세계적인 작가로 자리매김하였고 이천십이 년에는 세계적 명품 브랜드 루이비통과 콜라보레이션 작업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전 세계 루이비통 매장에 자신의 작품을 각인시켰으며 그로 인해 미술계뿐만 아니라 대중적인 명성까지 얻게 되면서 작품 가격은 더욱 상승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도쿄 신주쿠의 자신의 미술관인 쿠사마 야요이 미술관을 개관하였고 현재에는 데이비드 지워너 갤러리 전속으로 아흔이 넘은 나이에도 여전히 활발한 작업을 하며 새로운 무한의 세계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쿠사마는 약 칠십 년간의 작업 기간 동안 퍼포먼스, 해프닝, 패션, 디자인, 문학 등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폭넓은 역량을 보여주었습니다. 강렬하고 감각적인 색채와 동일한 모티브의 반복, 확산을 통해 초현실적인 독창적 작품 세계를 보여줍니다. 현대 미술의 살아있는 거장 쿠사마 야요이의 작품과 생애를 담은 영화 쿠사마 야요이 무한의 세계가 십이월에 개봉한다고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관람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